내 이름은 태경.
응? 내 이름은
나는 지금 숨어있다. 나를 찾아봐라.
어?
힌트는 그냥 그 건물에 들어가지 않고 대놓고 있다.
어. 대놓고 있다고?
잘 가.
어디, 뭐야, 어딨어? 안 보이는데? 아닌데?
잘 가.
아, 여기 있다!
어! 아이, 들켰나? <laughs>
나 요 뒤에 손에 요거 들고 있는 게 태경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.
아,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나무가 된 태부예요.
맞아요. 나무가 된 태부.
그리고 이거는 또 뽀 누나가 사기 스킨이라고 엄청난 호언장담을 했습니다.
오호. 응. 아니, 대놓고 숨었는데도 모르시더라고요. <laughs>
그럼 가볼까?
좋아요.
아, 정글나무.
어! 아, 내가 막 진짜 엄청 많이 했거든? 머더를? 이거? 이 스킨으로? 근데 여기 딱 한 번밖에 안 나왔어가지고 숨은 데가 있기는 한데, 아, 일단은
일단은 숨어볼게요. 어디 숨어야 돼요?
밖에 나오세요. 밖에 나오세요.
네, 지금 밖에 돌아다니고 있어요.
1층이에요. 1층이에요. 태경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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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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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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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에? 여기야?
응.
이거를 못 본다고 사람들이?
응, 응.
에?
응, 응.
그냥 이러고 있어볼까? 진짜? 이거를 못 본다고?
못 보던데?
에이, 이건 너무했다. 한번 믿고.
근데 이러고 있었거든? 근데 게임이 생각보다 빨리 끝나긴 했었는데 내가 여기 한 판밖에 못했잖아. 응. 아, 저기 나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어디?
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나무. 건너편.
아, 몰라. 그냥 여기 있어. 이 누나가 그 경험했던, 테스트로 경험했던 곳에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근데 머더가 활동을 안 하네?
아, 잘 모르시더라고. 그러게.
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숨어 있으면은 괜히 막 앞에 와서 시프트 누르고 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 아직.
응. 맞아. 없어요. 발견을 못한다는 얘기죠. <laughs> 저희 나무입니다. <laughs> 저희 나무입니다.
아, 진짜 지금 그냥 CCTV 된 것 같아. 나무 CCTV.
근데 아무도 우리 앞에서 시프트 안 누르잖아.
그냥 지금 사람들 돌아다니는 거를 그냥 구경하고 있다.
그렇다. 헉!
어?
활동 시작했다.
아, 이제 좀 배신을 했나 보다.
응. 헉!
나 그렇게 플레이는 해봤는데 내가 murder.
와, 눈 온다. 그리고 눈이 쌓였다.
그래. 내가 murder인데 murder 아닌 척 해가지고 사람 모여있는 곳에서 내가 막 헉!
거기서 휘린드 돌렸어?
저 사람이다, 저 사람이다, 저 사람이다.
오, 저 사람 뭐야? 같은 아!
저 사람이 아!
그럼
뱀에는 숨을 곳이 없더라고요. 응, 응.
아, 그럼 어쩔 수 없이 통수 murder를 해야 되나?
응?
누나 도망가.
응? 네, 알겠습니다. 일단 혹시 모르니 숨어봐야지.
그래. 약한 사람은 도망가. 마주치면 큰일 나, 알았지?
태경이 murder야?
오케이. 응?
Murder야?
아니야.
murder지?
오케이.
오! 막 죽어.
도망가, 누나. 그렇게 대놓고 있으면 안 돼.
나 보여?
한 번은 봐줄게.
나 보여?
어, 응?
응? 나 보여?
한 번은 봐줄게.
어?
거의 대놓고 있어.
어? 나 태경이 모습 안 보이는데? 보여?
아, 오케이.
아닌데? 태경이 죽었는데?
어? 뭔 소리야?
탭 눌렀는데 태경이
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아, 사람들 잘 도망다니네? 더 어디 있는 거야? 내려가야 돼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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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야?
어딨어? 아!
어? 예, 이겼다, 이겼다.
이겼다, 이겼다. 나도 시민이지롱.
<laughs> 내가 나 보고 있었지?
<laughs> 이겼다, 이겼다. 나도 시민이지롱.
이겼다, 이겼다. 아니, 탭 눌렀는데 태경이 안 보이는 거야.
아, 이겼다, 이겼다.
이겼다. 아, 여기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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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. 저렇게 극도로 흥분한 거 보니까 사기 자리가 있나 보다.
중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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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 와, 중앙, 중앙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뭐 건물 안에 들어가는 거야?
보안관, 보안관지, 보안관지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여기 건물 안에 들어갈 필요 없어.
아니지, 좀 대놓고 있어야 돼, 이거.
진짜 대놓고 있을 수 있어.
이런 거는. 오케이, 오케이. 누나 지금 쫓아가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누나 따라와.
이거는 대놓고 숨어야 재밌는 거야.
오케이, 여깁니까?
<laughs>
알겠습니다. 좀 앞으로 가도 됩니까? 보이게?
네, 앞으로 가세요.
오케이. 아, 시프트를 눌러 보이는데 시프트 누르면 어떻게 돼?
응? 안 돼. 무서우니까 누르지 마.
오케이, 이 정도면 되겠지? 한번 옆에서 볼래?
오케이, 오케이.
어느 정도 각도인지?
살짝, 딱 캐릭터만큼? 캐릭터.
살짝 뒤? 오케이. 아, 이거 시프트 눌러야 돼, 이거.
됐어, 됐어. <laughs>
아, 무서우니까 그냥 이러고 있을게.
<laughs>
무서우니까 그냥 앞에는 못 보고 우리를 보면서. 오! 머더였어, 저 사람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팔 조심, 팔 조심.
오오오.
지금 머더 가까이 있어가지고 팔 조심해야 돼.
저 좀 무서워요.
오, 오.
사실 태경, 내가 안 돼!
아!
<laughs>
아, 아직 레전드가 안 나왔다.
가장 잘 숨어. 내가 사실 여기 숨었었거든?
저기를 발견 못했어, 사람들이?
아, 근데 저 옆이 훨씬 좋은 거야. 어! <gasps> 여기 있습니다.
또 엄청 놀래면서 난리치는 거 보니.
하지만 잘 찾는 사람들은 잘 찾고 못 찾는 사람은 못 찾는 자리예요. 하지만 저희는 두 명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.
오케이. 어디, 알겠습니다.
중앙으로 오세요. 1층 가운데 중앙.
알겠습니다. 어디 계십니까?
태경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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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옆에서, 바로 옆에서.
오,
<laughs>
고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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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. 살짝. 오케이.
됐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이게 쏙 들어갔는데, 우리?
이렇게 딱 두 명 있으면 안 들킬 것 같더라고. 한 명 있었는데도 들키는 판이 있었고 안 들키는 판이 있었어요.
오케이. 아, 시민분 잘 가시고요.
잘 가시고요. 응? 응, 잘 가시고요.
잘 가시고요.
잘 가시고요.
잘 가시고요.
안녕히 가시고요. <laughs> 그리고 사람들이 이 문 쪽으로 잘 안 가더라고.
오, 오, 그냥, 오, 저 모두다.
<laughs>
잘 가요.
안녕. <laughs>
<laughs> 우리 진짜 그냥 완전 벽이야, 이거. <laughs> 두 명 있으니까 이거 그냥 완전 벽이야, 여기.
너무 무서워. <laughs>
저는 왜 저래.
오!
지금 활이 떨어졌는데,
안녕히 가세요. 응, 아무도 안 먹어.
방금 모두 앞에 또 지나갔네?
맞아. 뭐도 또 지나갔어.
제발 murder 화이팅! 시민 4명만 잡으면 된다.
머더 화이팅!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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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우리밖에 안 남는다. 좀 기다리는 동안 또 한마디를 드리자면, 오! 우리 존재를 그냥 우리 완전 벽 돼가지고 우리 존재를 몰라.
아, 이거 누나 혼자 했을 때는 들키기 되게 많이 들켰거든. 어, 걸렸나 보다. 어, 안 걸렸나 봐.
왜? 우리 지나갔어? 보고 지나갔어?
다른 사람 지나왔어. 플레이어 지하에서 올라왔어. 어, 응.
아무튼 우리가 요즘 위장 스킨으로 이렇게 murder를 하고 있잖아.
응, 응.
하지만 그 완전, 완전 정통 murder를 보고 싶으시면은 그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.
응.
정통 murder가 나은지 아니면 위장 스킨 murder가 나은지.
맞아요.
정통 murder는 그냥 당당히 테프 스킨으로 돌아다니면서 저 누나 통수치고 그런 겁니다.
응? 저도 통수 치고 그럴 겁니다.
그리고 위장 스킨 murder,
정통 머더 하면 태경이를 신뢰를 조금 깎아보도록.
오! 오! 그치.
<laughs>
이거 봐. 그냥 벽이야, 벽. 이거는.
아, 눈 마주쳐서 너무 무서웠어.
그러니까, 이 눈까지 마주쳤는데. 오케이. 1분. 지금 우리 말고 시민 한 명 남았어.
오케이.
오, 저기 뭐다 또. 오, 지금 배경배경 돌고.
몰라. 아, 너무 기뻐.
<laughs> 이 누나 또 신났다, 또 신났다.
<laughs> 아니, 사실 태경 혼자 있었을 때는 옆에 사람이 없으니까 공간이 있잖아.
응.
그래갖고 발각이 되는 경우가 좀 있었어.
여기를 막 엄청 지나다니시네.
어? 지도에 나왔다.
이제 지도 보이거든요. 이게 진짜야, 이제. 지도 보고도 못 찾.
어.
지도 보고 온 것 같은데, 여기로?
올 것 같은데?
하지만, 오, 지도 분명 여긴데 하면서 돌아다니는데, 지금, 오, 벽밖에 없는데 이러고 있죠? 이 위층에 있나 하고 위에 올라가고 막 그런 것 같은데.
<laughs> 대박! 대박! 버튼 눌렀어요, 옆에?
저 돌아.
<laughs>
와, 지도로도 못 찾아?
와, 대박이다!
안녕하세요.
<laughs>
여기 있었어요.
여기 있었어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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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<laughs>
뭐야, 이거, 이 스킨. 어? 오케이.
어?
여기서도 레전드 찍고 가자.
오케이. 아, 근데 murder 확률이 12%네요.
오케이.
탐정이 조금 더 높아. 17%.
오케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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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시민의 날이다. 오케이, 됐다.
짠!
오, 나 murder랑 눈 마주쳤어. 오케이, 근데 못 봤어.
칼 휘둘렀어?
와, 잠깐만. murder가 나 볼 때 손을 휘둘러가지고 들켰나 했는데, 안 들켰어, 아직.
응. 다행.
오케이, 오케이.
다행이에요.
모래 밟는 소리 나요.
저 빨간색, 멀리 빨간색 옷 저 사람이 뭐던데?
어어.
오케이, 지금 연기 중 저 사람.
머리가 어떻게 생겼어?
머리? 잠깐.
어.
몰라. 이걸로 구분이 안 돼.
어, 몰라? 오케이. 오케이. 어. 말소리. <laughs>
오.
어이.
태싸기분들 사랑해요.
응? 저도 사랑해요.
뭐야?
어?
왜 갑자기 이 말을 했냐면 저 누나가 질투를 하나 안 하나 한번 테스트 해본 건데 이거는 별말 없네?
응. 응, 응. 하지만 태경이를 더 사랑해요. <laughs>
나는 태싸기 분들을 더 사랑해요. 저건 삐진 척이라서 아무런 타격이 없고요. 어?
왜 콧노래 부르시죠? 콧노래 부르지 말아주실래요?
아, 괜찮아요, 태싸기 분들. 저 누나는 삐진 게 아니에요. 삐진 척 하는 거예요.
딩동댕!
<laughs> 와, 띵동댕이래.
<laughs> 방금 뭐도 봤어, 태경. 이 집 바로 옆에 있어.
어, 그래?
어.
오, 지금 들어갔네, 저 사람. 이걸, 우리 못 봐, 이걸?
<laughs> 어.
오, 싸운다, 싸운다.
<laughs>
저 앞에 활 던지고 칼 던지고 막 싸운다.
아, 진짜?
어.
진짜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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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F2 누르고? 오, 활 던지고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와, 대박인데요?
활 쏘고 저 안에 들어갔네, 이 집에, 우리 있는 집에.
응. 응, 응, 응. 맞아, 맞아. 2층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.
어이, 그건 바로 아래 우리가 있는데 이걸 못 봐?
우리 바로 옆에 있는데.
아, 지금 시민들이 다 활쟁이라 지금 머더가 힘드네.
<laughs> 응. 아, 어렵겠네.
와, 지금 다 활 조준하고 난리 났어.
아, 진짜? 아, 오!
그리고 우리 코앞까지 사람 지나갔고요.
화면 궁금하다. 어, 집에 사람 들어왔어요?
사람들
2층으로 올라갔어요. 아!
어? 아, 뭐야.
이겨버렸네요.
우리 여기 있었는데.
<laughs> 맞아. 이겨버렸네요. 이겨버렸네요. 오,
로비로 돌아가자.
어? 너비.
아무튼 오늘은 이 아니라 갑자기 내가 이렇게 끝내는 말투를 하면은 태싸기 분들은 분명 나갔을 거야.
아. 어? 어?
하지만 아직 중요한 게 남았습니다.
어? 뭐죠?
그것은 좋아요 버튼 꾹.
아, 구독하기 버튼 꾹! 알람 설정 꾹! <laughs>
무료 spooky chest가 있네.
어이? 무료? 아! 오! 뭐지?
어?
무료 스푸키?
오!
이게 뭐예요?
연다! 할로윈 상자.
아, 진짜? 하나 주는 건가?
오! 오! 오, 뭔가 좀 많이 나왔고요.
어!
이게 좀 나았나봐.
오.
업데이트 해가지고.
아, 우리 안 본 지 꽤 됐구나.
업데이트 해가지고 좀 나았나봐.
어.
칼스킨, 와, 칼스킨이 좀 많이 나왔네?
어, 진짜? 오, 일단 가봐야 되겠어요. 봅시다.
오. 황금 당근, 내가 지금 그냥 당근이잖아. 황금 당근도 살 수 있고. 좀 많이 추가됐네요.
오.
아무튼 중요한 얘기는 요 뽑기였습니다.
추가되었네요. <clears throat> <laughs> 오케이.
그래서 오늘의 위장 스킨 대성공.
대성공!
그럼 안녕.
안녕!
쁘허 바보.